안녕하세요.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실비보험이 궁금할 때는 이곳에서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실비보험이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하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내 실비보험이 어떤 보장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할 때 잘 정리된 곳이 있어서 오늘은 그곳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손해보험협회 공시실에 실비보험 관련해서 잘 정리된 부분이 있어서요. 그 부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고요. 이곳에서 일반 실비, 그리고 유병자 실비, 그리고 노후실손, 이 각각의 실비보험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헷갈리거나 궁금하실 때 간단하게 이곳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되냐면 보험다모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. 검색하셔서 보험다모아 들어오신 다음에 이 밑에 실손의료보험 있죠? 여기를 한번 클릭하시고 4세대 실손의료보험 비교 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들어가시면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4세대 실손보험 가입하는 그곳 사이트가 나오고요. 그리고 우측 위에 보시면 실손의료보험 4세대 1안이라고 클릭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럼 그 부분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되세요. 눌러보시면 손해보험협회 공시실, 그리고 그 중에서도 상품 비교 공시 그쪽으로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상품 비교 공시에 실손의료보험에 실손의료보험 안내라는 페이지가 나오고요. 이곳에서 실손의료보험 관련한 많은 내용들을 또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. 실손의료보험이란 해서 실손의료보험 4세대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먼저 하고 있고요. 보시면 앞쪽에는 기본형이죠. 그리고 상해급여, 질병급여, 그리고 입원 5천만원 한도, 통원 20만원 한도. 그래서 공제금액 20%를 빼고 입원했을 때는 5천만원 한도에서 지급한다. 통원도 마찬가지죠. 병원비의 20%랑 최소 자기부담금 만원, 2만원, 그 중에서 큰 거를 빼고 나머지 금액 80%를 지급하겠다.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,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그 밑에 보시면 특별약관이라고 해서 특약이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상해비급여, 질병비급여, 그리고 3대 비급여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. 그래서 가입금액 한도도 나와 있고, 그리고 보장하는 금액, 공제하는 금액 그 부분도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3대 비급여도 도수치료, 체외충격파, 증식치료, 여기는 350만원이고 비급여 주사료는 250만원, MRI, MRA는 300만원 한도가 있다. 여기는 각각 50회 한도도 있고요. 세부적으로 또 이런 내용들도 있죠. 그래서 이 정도로 자세하게 분류를 좀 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바로 밑에 보시면 노후실손 의료보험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고 있죠. 여기 보시면 50세부터 최대 75세까지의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실손의료보험으로 상해 질병으로 입원 또는 통원 치료 시 소비자가 실제 부담한 의료비를 보험금으로 지급하는 상품입니다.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실비 4세대뿐만 아니라 노후실손에 대해서도 우리 보장을 좀 확인할 수 있으세요. 이건 기본 담보가 그냥 상해담보, 질병담보 이렇게 두 개만 있다 그랬죠. 여기서 입원 통원이 묶여있고, 입원 같은 경우 1억 원 한도, 통원은 회당 100만 원 한도다.
노후실손 쪽이 통원 쪽은 괜찮습니다. 한도가 높아요. 물론 우선공제 3만원, 3만원 미리 빼버리는 거죠. 3만원 미리 차감하고 나머지 비용에서 급여의 80%, 비급여의 70% 이렇게 보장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통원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 나쁘지 않습니다. 입원도 4세대 실손하고 비슷하게 합산 1억 원이죠. 그리고 급여의 80%, 비급여의 70% 보장을 하고 여기는 우선공제가 30만 원이 있어서 이게 좀 크죠. 이 비용이 좀 크기 때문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실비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질병도 마찬가지고 특약으로는 요양병원 의료비 그리고 상급병 실료 차액 보장 이 두 가지의 특약이 별도로 분리가 돼 있다 그랬죠. 원래 이 부분들이 일반 실비에는 포함이 돼 있는데 노후 실비에서는 이렇게 특약으로 분리를 해놨습니다. 나중에 보험료 부담되면 요거 두 개도 삭제하고 기본 보장만 끌고 가야 될 수도 있는 거죠. 노후 실비를 바로 가입하시려면 건강하신 분이 가입이 되는 거고요. 뭐 간호사가 내 방에서 건강 체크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고령층인데다가 또 건강까지 해야 되니까 가입하기가 쉽지는 않을 수 있는데 예전 실비 1에서 4세대 실비 가입하신 분은 나중에 넘어오실 수 있죠. 실손 전환제도 통해서 넘어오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유병력자 실손의료보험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치료 이력이 있거나 경증 만성질환을 가진 유병력자를 대상으로 하는 실손의료보험으로 상해 질병으로 입원 또는 통원 치료 시 소비자가 실제 부담한 의료비를 보험금으로 지급하는 상품입니다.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상해든 질병이든 입원은 5천만 원 한도, 그리고 통원은 회당 20만 원, 약제는 빠져있죠. 그러니까 약값은 보장 안 하는 대신 약 드시고 계셔도 이 유병자 실손보험은 가입이 가능하다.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70% 보장한다. 그리고 최소 자기부담금이 입원했을 때 10만 원이 있다. 그리고 상급병 실료 차액은 원래 50% 정도 지급하는 거 다 똑같고, 통원도 병원 치료비의 30%하고 자기부담금 중에 큰 거를 공제하고 나머지를 지급한다. 한 70%를 지급한다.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반 실손, 그리고 노후 실손, 그리고 유병력자 실손까지 이렇게 설명을 잘 해놓고 있어요. 그리고 보면 실손형 보험과 정액형 보험의 차이, 그 부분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면 좋고, 또 밑에 보시면 상품별 보장 내용 및 범위, 그래서 아까 설명했던 것들이 좀 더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. 4세대 실비 같은 경우 기본담보, 상해급여, 질병급여에 대한 보장 내용 설명하고 있고, 세 가지 특약에 대해서도 이렇게 보장 내용 그리고 가입 금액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밑에 보시면 노후실손의료보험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다 똑같이 설명을 잘 해놓고 있고, 그 아래 유병력자 실손보험도 이렇게 설명을 잘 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좀 헷갈리거나 잘 기억이 안 날 때 이곳 들어오셔서 각 실손보험의 보장을 한번 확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게 다가 아니고 또 계속 있습니다. 밑에 보시면 실손의료보험, 다수보험 중복 가입 시 보험금 지급 방법. 실비가 예를 들어 예전에 가입해서 한 두 개가 같이 가입돼 있다. 그랬을 경우에 두 개 보험사에서 나눠서 지급한다. 그 내용이에요. 많이 가입해봐야 의미가 없다. 뭐 그런 내용이고요. 지금은 두 개 가입도 안 되죠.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보시면 실손의료보험 관련 용어 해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입원 보장 뭐 이런 것들 다 설명돼 있고, 통원 보장, 통원했을 때도 이야기 쫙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상해가 뭔가, 또 뭐 자기부담금, 손해율, 갱신보험료, 급여, 비급여, 또 외래, 처방조제 뭐 이런 것들 용어까지 다 자세히 설명돼 있어요.
그래서 실손의료보험 관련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용어들도 여기 이렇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실손의료보험 우리가 좀 헷갈리거나 잘 찾아보고 싶을 때 찾아볼 수 있는 좋은 사이트가 있어서 이곳을 한번 소개시켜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궁금하실 때 한 번씩 들어오셔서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고, 아쉬운 건 1에서 3세대 예전 실손의 보장까지 쫙 설명을 다 같이 해놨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증권 찾아보셔도 되고요. 증권 보시고 잘 이해 안 되시는 거 여기 오셔서 한번 확인하셔도 괜찮고, 그런 식으로 실손의료보험 보장에 대해서 잘 알고 잘 활용할 줄 아시는 그런 보험 가입자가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마칠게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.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